에녹과 강정현의 사랑 이야기는 그야말로 영화 속에서나 볼 법한 감동적인 로맨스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사랑을 부러워하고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 나가는 일상은 사랑과 배려로 가득 차 있다. 에녹은 뛰어난 가수이자 뮤지컬 배우로서 대중들에게 잘 알려져 있지만 그가 가장 빛나는 순간은 무대 위가 아닌 사랑하는 연인 강정현을 위해 보여주는 깊은 사랑과 배려 속에서다. 이번 글에서는 그들의 사랑 이야기를 더 깊이 있게 살펴보고 에녹이 어떻게 사랑과 배려를 실천하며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빛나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에녹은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항상 강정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그녀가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항상 주의 깊게 살핀다. 가수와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는 그는 매일같이 콘서트와 공연 연습, 인터뷰 등을 소화해야 하지만 그런 와중에도 강정현을 위한 시간과 배려를 결코 잊지 않는다. 에녹은 특히 사랑꾼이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연애에 있어서도 성실하고 진심을 다한다. 그는 강정현을 위해 많은 것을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그녀의 행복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다. 강정현은 의사로서 병원에서 환자들을 돌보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그녀는 종종 긴 시간 동안 수술을 하거나 진료에 매달려야 해서 식사를 거를 때가 많았다. 이를 안타깝게 여긴 에녹은 그녀의 건강을 위해 직접 요리를 배우기 시작했다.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녀가 항상 영양가 있는 식사를 하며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다는 그의 진심에서 비롯된 행동이었다. 에녹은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강정현을 위해 점심 도시락을 준비했다. 그의 도시락은 단순한 식사가 아닌 강정현을 향한 진심과 사랑이 가득 담긴 특별한 상징이었다. 에녹은 그녀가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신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도시락에 정성과 사랑을 담아 준비했다. 도시락 속에는 에녹이 그녀를 얼마나 생각하고 있는지, 그녀가 필요로 하는 영양을 어떻게 고민했는지가 고스란히 드러나 있었다. 에녹은 그날그날 신선한 재료로 그녀를 위해 음식을 만들고 때때로 그녀가 좋아하는 메뉴를 선별해 준비하며 그녀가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다. 에녹의 이러한 배려는 강정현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녀는 그가 준비한 도시락을 먹을 때마다 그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다. 에녹의 도시락은 그저 배를 채우기 위한 음식이 아니었다. 그 안에는 그녀의 건강을 지키고자 하는 에녹의 진심과 배려, 그리고 사랑이 가득 담겨 있었다. 매일 아침 그가 준비한 도시락을 받는 순간은 강정현에게 있어서 가장 행복한 시간 중 하나였다.
특히 긴 수술이 끝난 후 지친 몸을 이끌고 도시락을 열 때 그녀는 에녹의 따뜻한 사랑을 온전히 느낄 수 있었다. 에녹은 종종 병원을 깜짝 방문해 직접 도시락과 함께 꽃다발을 건네주기도 했다. 그가 손에 꽃다발을 들고 병원에 등장하는 순간은 마치 영화 속에서나 볼 법한 로맨틱한 장면처럼 느껴졌다. 에녹은 언제나 그녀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나타나 그녀의 일상 속 스트레스를 잠시나마 덜어주고 기쁨을 주었다. 강정현은 에녹의 이런 서프라이즈에 늘 놀라며 감동했고 그럴 때마다 두 사람의 사랑은 더욱 깊어졌다. 에녹이 준비한 점심 도시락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다. 그것은 강정현을 향한 사랑과 배려의 상징이었다. 에녹은 단순한 애정 표현을 넘어서 그녀가 바쁜 일상 속에서도 끼니를 거르지 않도록 신경을 썼고 그녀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했다. 그의 배려와 사랑 덕분에 강정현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늘 에너지를 얻을 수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두 사람의 관계를 부러워했고 에녹은 이상적인 남자친구로 불리며 칭송받았다. 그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항상 그녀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그녀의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 강정현도 에녹의 사랑과 배려에 깊이 감동하며 그를 향한 깊은 애정을 품고 있었다. 그녀는 그와 함께 있는 시간들이 자신의 삶에 있어 가장 소중한 순간들이라고 말하며 그의 배려 덕분에 일상 속에서 많은 힘을 얻고 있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고 그들의 관계는 점점 더 깊어지고 있었다. 특히 에녹의 사랑은 단순히 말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었다. 그는 매일의 작은 행동을 통해 강정현에게 자신의 진심을 보여주었다. 강정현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끼니를 거르지 않도록 매일 도시락을 준비하고 그녀를 위해 시간과 정성을 아끼지 않는 모습에서 에녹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를 알 수 있었다. 그는 단순히 로맨틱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진심을 보여주는 사람이었다. 두 사람의 첫 만남은 인기 프로그램 별표 신랑 수업 별표를 통해 이루어졌다. 이 프로그램에서 에녹과 강정현은 처음으로 서로를 만나게 되었고 프로그램을 통해 그들은 서로에 대해 더 깊이 알아갔다. 에녹과 강정현은 프로그램이 끝난 후에도 계속해서 관계를 이어갔고 그들의 사랑은 점점 더 깊어졌다. 강정현은 에녹을 만나게 된 것이 자신에게 큰 축복이라고 말하며 그의 존재 덕분에 자신의 삶이 더욱 행복해졌다고 밝혔다. 에녹도 강정현과 함께하는 시간이 자신의 삶에 있어 가장 소중한 시간이라고 말하며 그녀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감사하게 여겼다. 그들은 단순한 연애를 넘어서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진정한 동반자로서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관계를 만들어갔다. 두 사람은 서로를 위해 항상 최선을 다했고 서로의 삶을 빛나게 만들어 주었다.
에녹은 강정현을 위해 로맨틱한 이벤트를 준비하는 것을 넘어서 일상 속에서 그녀의 작은 필요까지도 신경 쓰며 세심하게 배려했다. 그는 그녀가 피곤할 때는 따뜻한 차를 준비해주고 그녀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그녀를 위로하며 항상 그녀의 곁에서 지켜주었다. 이런 에녹의 사랑과 배려는 강정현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녀는 에녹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들이 자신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해준다고 말했다. 에녹의 사랑은 그저 로맨틱한 이벤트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강정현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에 항상 귀 기울이며 그녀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녀를 위한 배려를 아끼지 않았다. 에녹의 이러한 진심은 강정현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두 사람은 서로의 버팀목이 되어가며 더 깊은 관계를 맺어갔다. 그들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서로에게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고 그들의 사랑은 날이 갈수록 더욱 단단해졌다. 강정현도 에녹을 위해 항상 감사하며 그를 향한 사랑을 진심으로 표현했다. 그녀는 에녹과 함께하는 시간이 자신의 삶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들이라고 말하며 그의 사랑과 배려 덕분에 항상 힘을 얻고 있다고 밝혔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고 그들의 사랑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어져 갔다. 에녹과 강정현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를 넘어 진정한 동반자로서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관계로 이어졌다. 그들은 서로의 삶을 함께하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함께 나아가고 있었다. 에녹은 앞으로도 강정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며 그녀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며 더 많은 추억을 만들어갈 것이다. 강정현도 에녹과 함께하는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며 그와 함께하는 삶을 통해 더 행복한 미래를 그려나갈 것이다.